여자는 사랑을 먹고 사는 반면, 그러니까 사랑밖에 난 몰라 하면서 결혼하는 거예요. 근데 남자는요, 본능적으로 달라요. 인정받고 칭찬받아야 살아요. 근데 아내가 남편을 칭찬할 게 있어야 칭찬하잖아요. 칭찬할 거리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따라서 투루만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심으로 무슨 일이 딱 생겨도 어, 큰일 났다. 오빠한테 빨리 전화해야지. 이래야지 엄마 어떡해 이랬다가는 큰일인 거거든요. 누구나가 결혼은 행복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결혼을 하면서 나 이혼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런데 의외로 이혼들을 많이 해요. 어느 정도로 하냐 하면 삼십만 쌍이 한 해에 결혼하고요. 십만 쌍이 이혼을 해요. 덜커덩 결혼하는 거. 요거가 의외로 제가 결혼의 현장에서 보면 많아요. 예를 들어 남자분이 의사다, 재력이 많다, 뭐 직장이 좋다, 또는 여자분이 예쁘다 막 이래갖고 한쪽으로 확 쏠려갖고 결혼을 해. 근데 결혼을 하고 나면 거의 사십 년을 살아야 돼요. 조건 좋다고 결혼해서 일, 이 년은 참을 수 있을지 몰라도 그 밖에 현실을 살아내는 거잖아요. 즉 우리가 결혼이라는 거는 구름 위에 사는 게 아니라 이 땅을 밟고 현실 속에 사는 건데, 현실을 간과하고 그냥 그 결혼을 통해서 신분 상승을 하려고, 어떻게 따지면 신데렐라 결혼도 좀 포함된다고 볼 수 있는데, 조건 좋다고 확 쏠려서 결혼하거나 또는 반대로 필, 그냥 그야말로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 아침밥을 항상 같이 먹고 싶었어요. 어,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영원히 같이 있고 싶고 그냥 보면 또 보고 싶고 안 만나면 보고 싶고, 그래서 심지어는 부모님들의 반대를, 영원한 나의 편은 부모잖아요. 근데 부모가 무조건 반대해도 안 되지만 다 일리가 있어서 뜯어 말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런 것도 무릅쓰고 결혼을 하셔요. 즉 필이나 코드가 너무 맞는 것 같아서. 그런데 사실은 연애할 때는 올인해서 잘해주거든요. 내 월급에서도, 그죠? 시간도 돈도. 그러나 결혼 생활에서 연애 생활처럼 유지가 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주장하는 게 덜커덩 결혼하지 마라. 결혼은 여기서 바로 요 앞에 가는 게 아니라 장거리를 가는 건데 일단은 그 차를 봐야 돼. 여러분이 주식 투자를 하더라도 어때요? 꼴까닥 망할 그런 회사에는 투자하면 나도 꼴까닥 하고 망하겠죠. 그러니까 미래 가능성이 있는 주식에 투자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많은 젊은이들이 그런 얘기예요. 남자는 키가 조금 작아도, 사실은 나이가 조금 있어도 남자가 능력 있고 성품 좋은 남자를 여성분들은 많이 찾으시거든요. 그런데 그야말로 이 남자분이 나한테 어떤 의도인지 몰라. 정말 좋아서인지 아니면 내가 집안이 좋아서인지 직업이 좋아서인지 남자들이 막 올인하죠. 그러면 엄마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반대하는 엄마한테, 엄마, 엄마는 어쩌면 이렇게 조건을 봐. 오빠가 얼마나 훌륭한데. 그러니까 현실에 지금 눈에 보이는 모습만 보거든요. 우리가 이 좋다는 것을 조금 다시 생각해 봐야 돼요. 사람들이 굉장히 주관적이라서 나한테 잘해주면 좋은 사람이야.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빙산이 맨 위에가 십분의 일도 안 보인다 그래요. 그 밑에 있는 게 십분의 구도 넘는데요. 그래서 감각적으로 나한테 오빠가 또는 그녀가 잘해준다고 해서 확 쏠려서 덜커덩 하면 그야말로 덜커덩 넘어질 수밖에 없고요. 또한 조건이, 그죠? 특히 요즘은 남자분들도 현실적이 많이 돼서 여자 직업을 또 많이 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직업만 갖고 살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직업을 보든 재력을 보든 특히 이제 예쁜 여자들은 많이 유리하잖아요. 그러면 그 미모에 홀리든, 내가 무슨 얘기하냐면 그러면 등에 업고 살아야 돼요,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조건에 덜커덩 쏠리든 필이나 코드가 많아서 쏠리든 이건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항상 주장하는 거는 똑똑하게 결혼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 이혼하시는 분들을 보면 이런 얘기들을 하세요. 내가 그때 눈이 멀었어, 멀었어, 멀었어. 아, 눈을 멀었는데 안 보이는데 <laughs> 여기서 여기를 가도 눈 멀면 그냥 꽈당하고 쓰러지면서 온통 타박상 있고 그러잖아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눈 감고 결혼하면 안 돼요. 결혼할 때는 아무리 감성이 막 올라오고 필이 좋고 막 보고 또 보고 싶어도 눈을 똑바로 뜨고 해야 돼. 그 이유는 왜 그럴까? 그 이유는요, 남자랑 여자가 성향이 달라요. 여자는 사랑을 먹고 사는 반면, 그러니까 사랑밖에 난 몰라 하면서 결혼하는 거예요. 한쪽으로 쏠려서. 근데 남자는요, 본능적으로 달라요. 뭐냐 하면 그 인정받고 칭찬받아야 살아요. 그래서 회사에서 윗상사한테 막 안 좋은 얘기를 듣고 이걸 뭐 잘릴 건데도 비굴하게 막 살아갈까 말까 고민하면서도 뭐를 보냐 하면 여우 같은 마누라와 토끼 같은 내 자식을 보고 집에 와서는 어, 오늘 과장님이 나 칭찬했어 이러면서 살거든요. 근데 그야말로 아내가 남편을 칭찬할 게 있어야 칭찬하잖아요. 칭찬할 거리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따라서 겉으로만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심으로 무슨 일이 딱 생겨도 어 큰일 났다, 오빠한테 빨리 전화해야지 이래야지 엄마 어떡해 이랬다가는 큰일인 거거든요. 그래서 남자들은 어, 본이든 본이 아니든 여성분들이 남성을 존경할 뭔가 한 가지는 있어야 돼. 학벌이든 직업이든 뭐 성품이든 재력이든 경제력이든 뭔가 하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 저희가 한번 삼십만 쌍이 결혼하는데 십만 쌍이 이혼하는 그 실패한 이유를 보면서 똑똑하게 결혼하는 방법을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격차가 가장 많아요. 그런데 이 성격 차에는 사실은 경제적 문제, 그리고 남편을 이렇게 보면 안 돼요. 남편을 이러고 봐야지, 이러고 보면 절대 이혼 안 해요. 그런데 아, 지까짓게 하면 뭘 하겠어, 이렇게 무시할 남자랑 현실적인 능력을 도외시하고 필과 감정에만 쏠려서 결혼하시면 덜커덩 결혼이 된다는 거고요. 성격차가 가장 많고요. 그 밖에는 상간녀 남녀 문제. 난 이 얘기에 대해서 할 말 있어요. 여러분들 한 번 외도했다고, 외도할 때는 내가 뭐가 부족했나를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웬만하면 한 번만 이혼해도 요새는 본인들도 문제지만 친정 엄마가 야야야야 그게 말이 되니 당장 헤어져라, 친구들도 그러는데 여러분이 이혼할 때는요, 내가 다시는 이 남자보다 더 나은 남자랑 재혼을 꿈꾸면서 이혼하지는 마라. 아니, 초혼 때도 고른 게 내가 그 남자야. 근데 한 번 결혼했고 더군다나 애까지 있는데 더 나은 남자가 나를 여신처럼 더 떠받들기가 쉽겠습니까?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결혼 생활은 아까 사람 인자였잖아요. 근데 저는 사람 인자로 결혼이 시작하지만 결국은 참을 인자 있죠. 그걸로 이루어가는 거다. 그래서 조금 같이 다리 묶고 가는데 티꺽티꺽 해도 한쪽이 잘 참고 품어주다 보면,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는 결혼식에서 많은 주례사가 반반씩 양보하세요. 그 얘기는 거의 다 해요. 그런데 저는 반반씩 양보해서는 이렇게밖에 안 된다. 한쪽이 끌어안으면 결과적으로는 하나가 된다. 그래서 사람 인자로 시작해서 참을 인자까지 가는 그 과정을 잘 살아내고 보면 자식들한테 깨끗한 호적을 물려주고 정말 어, 옛말 하면서 살 수가 있어요. 자녀 문제, 가사분담, 시부모 문제, 친정 문제. 요새는 시부모 문제만이라고 안 해요. 친정 엄마들 때문에 이혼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 다음에 이단 종교, 도박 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똑똑하게 결혼해야지, 또한 좀 내가 이쁘다고 내가 또 뭐 전문직이라고 해서 너무 level up up up, 그러니까 level up 정도를 해야 되는데 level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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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게 이제 신데렐라 결혼이잖아요. 그러면 참 힘들다. 그리고 요즘은 의외로 저를 찾는 분들 중에 남자분들이 남데렐라 결혼을 원해. 남데렐라 결혼은 여자를 등에 업고 살아야 돼요. 조건 좋아서 한 거니까. 그러니까 덜커덩 결혼 중에서 필이나 감성에 덜커덩해서 하는 결혼도 있지만 조건에 확 쏠려서 하는 결혼의 극대치가 아마 신데렐라 결혼일 거예요. 남데렐라 결혼이고. 근데 그분들도 그렇다고 해서 조건이 나보다 월등히 좋다고 해서 결혼 못하라는 법은 없죠. 신데렐라 남데렐라를 해도 잘 사시는 분도 많아요. 제가 얘기하는 건 조건만 보면서 홀릭하지 마라. 조건도 기본 베이스로 깔고, 그죠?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건 이런 것 같아요. 이제 밥상을 차리는데 저희가 이제 맞춤 매칭이란 걸 하거든요. 그럼 맞춤 매칭으로 밥상을 차려줘요. 그러나 사람마다 입맛이 짜다, 싱겁다 이건 다르잖아요. 즉 필이나 코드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하드웨어인 조건도 무시 못한다. 둘이 좋다고 둘이만 만나지 마시고 그 남자분의 주변, 우리가 주식을 볼 때도 시장 동향을 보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그 남자분의 친구, 여자분의 친구들을 만나보세요. 그들이 그를 어떻게 평가하나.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나의 든든한 우건, 우군, 부모님의 의견을 꼭 경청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 결혼은 어, 필이나 코드에 쏠려서 또는 조건에 쏠려서 하는 덜커덩 결혼, 그리고 조건을 아주 아주 레벨업하는 그런 신데렐라 결혼. 그러나 어, 가장 바람직한 결혼은 똑똑한 결혼. 그래서 여기서부터 저기 부산까지 가는데 차가 막 스포츠카고 멋있어 보여. 근데 엔진이랑이 다 엉망이야. 그러면 좋아서 뻑하니 했지만 가다가 사고가 난다는 거죠. 당연히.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눈 똑바로 뜨고 똑똑히 결혼해서 이혼 없는 나라가 되기를 바라고요. 뭐 정의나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들어보면 이혼 안 하고는 안 되겠다는 경우도 꽤 있더라고요. 그러나 웬만한 건 사람 인자로 시작해서 참을 인자로 끝났으면 좋겠고요. 지금 여기 모이신 분들 중에서 속으로 띠끔, 어, 나 어, 지금 어, 덜커덩인 것 같아? 나 눈 감았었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그런 분들은 지금이라도 안과에 가서 치료받던가 눈을 크게 뜨고 눈 똑바로 뜨고 똑똑하게 결혼해서 말 그대로 백년해로 하시기를 <laughs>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